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C 플러스 플러스 일 차원 배열의 탐색 조금 더 알아볼게요. 배열에서 내가 찾고 싶은 값, 숫자가 될 수도 있고 홀수가 될 수도 있고 짝수가 될 수도 있겠죠. 찾고 싶은 값이 몇 개나 들어있는지 세어보는 그런 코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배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D라는 배열이네요. 개수는 열 개예요. 정수형이에요. 그래서 배열을 선언하면서 이렇게 열 개를 전부 초기화했습니다. 이 중에 내가 찾고 싶은 값으로 칠을 선택해 볼게요. 배열을 탐색하면서 칠이 몇 개 들어있는지 세어보면 세 개라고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코딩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지난 시간 것을 잘 봤다면 금방 떠오를 거예요. 먼저 반복문을 사용해야 되겠죠. 배열을 탐색하기 위함입니다. for 조절하는 변수가 i일 때 배열은 열 개이기 때문에 영부터 i가 십보다 적을 동안 구까지 반복하고 배열은 차례대로 되어 있죠. 그래서 i 더하기 더하기로 하나씩 증가를 시켜요. 이렇게 for문이 정해지면 이제 for문 안에서 필요한 처리를 하면 되겠죠. 내가 찾고 싶은 값을 확인하면 됩니다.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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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맞아요. if문이에요. 조건문을 사용해서 내가 원하는 조건에 맞는 것을 찾아내야 되겠죠. 배열은 d를 사용할 것이고 우리가 찾고자 하는 칠과 이 배열의 값이 같으면 뭔가 처리를 하면 되겠죠. 개수를 세야 되니까요. 그래서 요 대괄호 안에 if문의 대괄호 안에 처리를 해주면 돼요. 배열에서 칠을 찾을 때마다 일씩 더해가면 개수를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 개수를 구하는 변수가 c라면 한번 조건을 만족해서 true가 될 때 더하기 일씩 하면 개수를 셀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 실제로 코딩을 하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배열을 선언해 볼게요. int d 열 개 초기화하겠습니다. 이렇게 초기화했어요. 자, 그 다음 개수를 셀 변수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C로 할게요. 숫자 칠을 찾을 때마다 일씩 더해갈 거기 때문에 처음에 영으로 초기화해 두어야 합니다. 그 다음 int i for문을 제어하면서 배열에 접근하기 위해 사용하는 변수 i를 선언했습니다. 그 다음 for i는 배열의 처음 인덱스 첨자부터 마지막 첨자 인덱스까지 탐색할 수 있도록 영부터 구까지 했어요. 그 다음 i 더하기 더하기. 자, 여기서 if문을 이용해 찾아내야 되겠죠. 그래서 배열은 d, 첨자 인덱스에 들어가는 값은 i가 될 거예요. 그래야 영부터 구까지 바뀌면서 배열을 탐색합니다. 그 다음 칠일 때 d라는 배열 안에 칠이라는 값이 몇 개 들어있는지 궁금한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 찾았으면, 칠이라는 값을 찾았으면 개수를 더해 가야 되겠죠. C 더하기 더하기를 해서 C에다가 찾을 때마다 일씩 더해 갈 거예요. 그러면 이 반복문이 끝났을 때 모든 배열의 값을 탐색했고 칠이 나올 때마다 일씩 더해간 것입니다. 자, 처리를 다 했으면 출력을 해야죠. cout, C를 출력할게요. endl. 이렇게 하면 코딩이 완료됐습니다. 내가 찾고 싶은 값 칠 몇 개 들어있는지 개수를 셌고 출력했습니다. 에프 구. 우리가 처음에 예상한 대로 세 개가 나왔어요. 왜냐면 칠 하나, 칠 둘, 칠 셋. 그래서 세 개가 나온 것입니다. 잘 작동을 하고 있죠? 그럼 한번 바꿔볼까요? 음, 숫자들 중에 육십육으로 해볼게요. 육십육. 자, 육십육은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일이라고 출력될 것 같습니다. 에프 구. 일이라고 출력됐죠? 우리가 원하는 대로 프로그램이 작동하고 있어요. 알고리즘을 잘 작성한 것입니다. 이번에는 D 배열에서 짝수를 한번 찾아서 개수를 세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짝수를 보니까 사, 육, 십이, 육십육, 네 개가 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찾았을 때 사라고 출력이 된다면 코딩을 제대로 한 것입니다. 어, 영도 짝수가 아닌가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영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짝을 맞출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코딩에서는 영은 제외하고 나머지 짝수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여기서 짝수를 구할 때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것처럼 값을 이로 나머지 연산을 하고 나머지가 영인 경우, 나머지가 영인 경우 짝수로 처리한다고 했었죠? 하지만 이렇게 하면 영도 짝수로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를 더 처리해야 돼요. 영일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부분을 고려해야 합니다. 코딩하고 이 부분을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얘를 처리할 거예요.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D 배열에 있는 짝수의 개수를 한번 구해 볼게요. 먼저 개수를 셀 변수 C를 만들었습니다. 아, int를 넣어야죠. C. 그리고 하나씩 더해 갈 것이기 때문에 영으로 초기화했어요. 그 다음 for문을 제어할 i 변수, 물론 배열의 인덱스 첨자로 사용되죠. for i는 영부터 i가 십보다 적을 동안 영부터 구까지 배열을 탐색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i 더하기 더하기 if, 여기서 내가 원하는 값을 판단해 내야 되겠죠. D 배열에 i를 넣어서 영부터 구까지 탐색을 하면서 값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머지 연산, 짝수를 구해야 되니까요. 나머지 연산 이로 나눠서 나머지가 영이면 짝수였죠. 이렇게 되는 조건이 맞을 때 짝수기 때문에 C에다가 일을 더하면 됩니다. 그러면 코딩은 끝났어요. 영부터 구까지 배열을 탐색하면서 배열의 값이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영이 되면 짝수가 되고, 그때는 이 if문을 실행하면서 C에다가 개수를 일씩 더해 가겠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출력을 합니다. cout C 줄바꾸기 end. 짝수는 사, 육, 십이, 육십육, 네 개가 될 거예요. 물론 지금은 영도 출력이 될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에프 구. 짜자잔! 오가 나왔어요. 찾아보면 짝수는 사, 육, 십이, 육십육 이렇게 네 개여야 하지만 여기 영까지 해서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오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다가 조건을 하나 더 추가해서 영은 제외시켜 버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지 생각이 났나요? 어렵잖아요. 여기다가 조건을 하나 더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and 연산자죠. 그리고 기억나나요? and 연산자를 사용하면 왼쪽에 있는 요 조건도 true, 이 뒤쪽에 새로 넣을 조건도 true가 되면, 참이 되면, 양쪽이 다 맞으면 그때 if문 전체가 true, 참이 되기 때문에 여기를 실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린 영을 제외할 거죠. D의 i의 값이 영과 같지 않으면 그때 개수를 셀 거예요. 천천히 생각해 볼까요? 먼저 여기까지는 이해가 다 끝났죠? 그리고 연산자가 나왔어요. 얘도 true가 되고 얘도 true가 돼야지만, 참이 되어야지만 하나를 더하게 됩니다. 영일 때, 영일 때죠? 영일 때 이로 나누면 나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몫도 영이고 나머지도 영이에요.
요게 나머지입니다. 그리고 요 문장을 보면 영, 영이 되죠? 영이 영과 같지 않으면, 지금 영과 영은 같잖아요? 같기 때문에 얘는 false가 되는 거예요. 헷갈리나요? 요 연산자는 다를 때 true가 됩니다. 다를 때 true가 되기 때문에 같기 때문에 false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조건대로 하면 짝수이면서 영이 아니면 그때 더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는 짝수이면서 영이 아니니까 하나 더하겠죠? 육은 짝수이면서 영이 아니니까 하나 더할 거예요. 십이도 짝수이면서 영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를 더해요. 육십육도 짝수이면서 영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를 더해요. 마지막에 영은 짝수이면서 짝수? 아, 짝수라기보다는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영이기 때문에 여기서 false가 되죠. 그래서 실행하지 않고 이렇게 지나갈 거예요. 결국 C 플러스 플러스는 네 번 실행됩니다. 네 번. 사라고 출력되겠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에프 구. 짜잔! 숫자가 정확하게 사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 더 했고 하나 더 했고 하나 더 했고 하나 더 했고 얘는 영이기 때문에 제외한 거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사라고 출력됐어요. 자, 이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말로 설명하면 di 번째 값이 영이 아니면 true인 거예요. 영이 되는 순간 false가 되는 겁니다. 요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and 연산자 요걸 이용해서 간단히 처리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키보드로 입력받은 숫자를 배열에 넣고 그 배열의 값을 탐색을 할 거예요. 삼의 배수를 찾아 개수도 세보고 찾은 삼의 배수를 전부 다 더해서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